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9월 18일 국내에서 코리아 프로 클래식 피지크 프로전이 개최됩니다. 우승자에게는 2022년 olympia에 진출할 수 있는 출전권이 부여됩니다. 이번 시합에는 총 7명의 선수가 출전하며 5명의 한국 프로와 2명의 해외 프로가 참가합니다. 한국 선수 중 가장 강력한 상위권 랭크 후보는 권형주입니다. 올해 토론토 프로쇼에 출전해 해외 프로들 사이에서 2위를 기록했으며 국내에서 열린 AGP 프로쇼에서도 또 한 번 2위를 기록했습니다. 2위 두 번으로 현재 권형주는 상당히 상위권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권형주가 2위를 기록한 토론토 프로쇼는 아놀드 클래식을 제외하고 가장 포인트가 높은 8개의 프로쇼에 속해 있어 2위의 포인트가 8점이나 됩니다. AGP 프로쇼 2위는 포인트가 낮은 쪽에 속해 4점밖에 따지 못했지만 합계 12점으로 현재 공동 6위입니다. 포인트 1위가 18점, 2위들이 공동 3명으로 14점인 상황에서 권형주가 만약 1위를 못하고 2위를 기록해도 총 16점으로 바로 포인트 순위 2위로 올라가는 게 가능합니다. 최종적으로 포인트가 높은 3명의 선수가 olympia 진출이 가능하기에 만약 권형주가 2위, 3위 정도의 성적으로 포인트가 15, 16점이 된다면 포인트 진출로 olympia에 가는 것도 어느 정도 희망이 있습니다. 단 아직 olympia 전까지 전 세계 클래식 피지크 프로쇼가 20개나 남아있다는 게 함정이기는 합니다. 따라서 1위를 못할 경우에 olympia에 진출하려 한다면 좀 더 안정적인 포인트를 위해 앞으로 한두 개의 시합을 더 출전해야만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박성훈입니다. 올해 처음 프로쇼에 출전했음에도 믿기지 않은 깔끔한 포징으로 보는 이들의 마음을 빼앗았습니다. 프로 데뷔전인 몬스터짐 프로쇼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포징을 관객들에게 선사하며 바로 데뷔전 2위에 랭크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어서 출전한 AGP 무대에서도 국내 클래식 피지크 최상위 랭커인 송재필, 권형주의 뒤를 이어 바로 3위에 오르며 국내 클래식 피지크 유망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국 선수는 장성용입니다. 오픈 보디빌더로 프로카드를 획득해 그동안 오픈 보디빌더 프로쇼에만 출전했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보디빌딩의 거대한 사이즈 게임에서 밀리며 2019년 몬스터짐 프로에서 11명 중 11위, 2020년 몬스터짐 프로 4명 중 3위, 가장 최근인 2022년 몬스터짐 프로에서도 7명의 출전자 중 7위라는 아쉬운 성적을 계속 거두고 맙니다. 그랬던 그가 이번 프로쇼에서는 체중을 더 감량해 클래식 피지크에 도전합니다. 오픈 선수였던 만큼 한계 체중을 꽉꽉 채운 급매스로 클래식 피지크 무대에 올라서게 될 그의 새로운 모습이 어떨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준석, 2020년 몬스터짐 프로 qualify에서 클래식 피지크 프로가 되었으며 이번이 첫 프로 데뷔 무대입니다. SNS 활동을 잘 하지 않아 현재의 몸 상태는 알기 힘드나 외모만큼은 누구보다 남자답고 잘생긴 선수로 첫 무대를 어떤 몸으로 등장할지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김찬영, 내추럴 프로 qualifier에서 보디빌딩으로 프로가 되었습니다. 보디빌딩으로 프로가 되었지만 데뷔 무대는 클래식 피지크로 종목을 전향하여 출전합니다. 이번 프로쇼 출전 후 바로 다음 주에 내추럴 프로 대회인 벤 웨이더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벤 웨이더에서는 보디빌딩이나 212로는 우승을 해도 포인트만 나오고 olympia 티켓이 안 나오기에 좀 더 기회가 많은 클래식 피지크 종목을 도전한다고 하며 이번 국내 프로쇼뿐만 아니라 내추럴 프로쇼 무대에서 어떤 성적을 받을지 주목됩니다. 다음은 해외 출전자들입니다. 석진호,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 한국인입니다. 뉴질랜드 공항 검색 요원으로 일하고 있으며 운동하는 직장인으로 취미로 운동을 하면서 해외 보디빌더들과의 대결에서 프로카드까지 따냈습니다. 운동할 때 태극마크가 달린 벨트를 착용하는 그가 프로쇼를 위해 한국 땅으로 돌아옵니다. 동양인의 한계를 넘어 뉴질랜드에서 프로카드까지 따낸 그가 어떤 모습으로 입국할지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은 러시아의 Denis Romanova입니다. 2019년에 men's physique로 프로가 되었습니다. 재팬 프로에서 프로카드를 따고 바로 재팬 프로 프로쇼까지 출전했습니다. 첫 프로쇼의 2위를 기록하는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당시에 그를 누르고 재팬 프로의 1위를 기록한 이는 한국의 최봉석이었습니다. 그는 이후에도 몇 번의 men's physique 프로쇼에 출전해 대부분 top 10 안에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2021년에 클래식 피지크로 전향해 꾸준히 프로쇼에 출전하고 있지만 체형부터 사이즈까지 아직 약점이 많은 모습이며 무엇보다 결정적으로 현재는 국적이 심하게 약점입니다. 현재의 라인업에서 커리어상으로는 권형주와 박성훈이 베스트 컨디션으로 나올 경우 좋은 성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직 최근의 모습들이 정확히 공개되지 않은 해외파 한국 빌더 석진호와 오픈에서 클래식 피지크로 전향하는 장성용의 새로운 모습이 복병으로 등장할 듯합니다. 출전자가 많지는 않지만 권형주의 olympia 진출 도전, 박성훈의 개인 포징, 장성용의 클래식 피지크 도전, 해외파 한국인의 고향에서의 도전, 미남빌더의 데뷔전, 내추럴 보디빌더의 클래식 데뷔 무대까지 모두가 이슈가 있는 선수들로 구성된 볼거리 가득한 대회인 코리아 클래식에서 모든 선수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후회 없는 멋진 무대를 펼치기를 응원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